아싸 딜 일 등.
사람들이 하지 못할 일을 하거든.
탁치도 더 써야지, 이 친구야.
이 새끼 에이디네.
여기 있어?
만만해 보여? 큰 코를 칠걸?
좀 많이 때렸거든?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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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풀린다, 저기.
단검이 많을수록 좋지.
붙지마, 붙지마, 붙지마.
부시 먹어 부시.
부시 먹혀있어. 나이스.
행동은 대가를 따르지.
아.
그럼 죽어야지.
나이스.
난 혼자 다녀.
어우, 그래서.
그 편이 내가 나을걸?
뭐, 뭐 많이 빠지긴 했어.
음. 쟤 생각보다 딜 별로 안 세, 쟤네. 딜 자체는. 나이스.
겨우 이 정도야?
나이스.
나이스. 나 없어.
근데 아, 포탑 너무 많이 맞았다.
빵.
나이스.
그러면 어차피 죽지. 내가 좀 앞당겨주는 거지.
나 뒤에 거 먹을게.
음, 뒤에 거 먹자.
너 뭐 뭐.
어. 저 실력 후였습니다. <laughs>
아니 방금은 죽는 게 나아.
친구나 사귀려고 온 거 아니야.
<clears throat>
어우, 나도 맞을 뻔했네.
웬디 거, 웬디 거.
차가운 강철과 목표물.
오케이.
이건 충분해.
손해 같은데 이거 타워한테 넘기네.
내가 쌓인 게 많아서 말이야.
나이스. 오, 좋았다. 육렙 찍고 들어갈게. 들어간다, 이거 그냥.
어, 아파.
파란 카드.
이게?
여기 아래.
아니, 죽겠다. 나이스 공. 이거는. <clears throat> 많이 버티네, 아칼리 역시.
낡아 빠진 방식은 안 통하는.
칼바람 저거 좋아.
방심이 얼마였지? 천육백 원?
이거 먹어 먹어.
개비싸네.
나이스.
내 길은 내가 만들겠어.
노플.
음.
뭐야 이 새끼.
어. 어우, 씨, 속박, 진짜.
까비?
저들은 욕이 아닌 지능으로 알고 있지.
아. 와우.
나이스.
아 마나 있었 마나 있었으면 마로 모르가나도 데려가는데.
카마를 쓸지 단도를 쓸지는 기분대로?
음.
아.
거나 먹지 말아야지.
강인함도 있나 본데? 오. 강인함이 이십이 추가로 있네.
어디 나가보시지.
좋네.
라인 끌려보나?
그렇지. 봐줘 이거.
오케이.
다 버리지.
못 들어오게.
어차피 막지도 못할 텐데.
음.
어, 나이스.
나이스.
아우 루시안 팔 존나 짧아.
바보가 아니라면 걱정 먹었을걸.
여기, 여기 나왔어요? 계속.
아 아.
명승이나 쓰는 이젠 질색이고.
간다?
아, 스펀 씨발.
아, 그러네.
맞잖아.
아이고, 잘못 날렸네, 이거.
그렇게 자신만 넘쳐.
어, 없어.
나이스.
나이스.
타워 밀 수도 있겠다. 오르간 조심하면서.
요, 요번에 밀 것 같은데?
음. 어, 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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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자.
야 밀었어 밀었어. 어우 나이스 눈덩이 잘 맞췄다.
아, 야, 일 인공 실화냐고!
어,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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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저기서 공까지 쓰네. 또라이인가?
균열 하나만 갈까? 균열 하나만 가고 어묵 가야지. 어묵은 나 저거 가야지.
나이스 포탑까지 나왔다.
균열 에반가? 균열 가지 말까?
이번엔 좀 깔끔하지 못하네.
죽어야지 그러면. 정신처럼 들어.
너무 아파.
<laughs>
이쯤에서 그냥 끝내야겠어.
스페궁이랑 씨발. <laughs> 에디 트페를 하네. <laughs> 난 두 번 하고 느낀 게 많은데.
장난은 여기까지.
<laughs> 제가 아직 못 느꼈나봐.
어. 해봐야 느끼거든. 딜을 어.
찍어봐야지.
예.
찍어 먹어봐야.
먹어봐야지 알지.
찍먹해봐야 이제 어 맞아 맞아.
어, 먹어봐야지 무슨 맛인지 알지.
무기와 무술로 깔끔한 마무리.
유채야 유채야.
누구, 누구?
모르겠어. 나 스페네.
아, 스페네.
빼야 되겠는데? 아 좋겠다.
아이고. 안 되네.
까비 까비. 너무 깊숙이 들어갔는데 조금.
아, 이거 정수 갈 걸 그랬나? 마나가 개 딸리네.
와, 전멸은 아니지.
좋았어.
어디냐? 이거 가야지. 들어간다.
노플. 나와서 노플.
아쉽다. 절대 킬이 안 돼, 나서스.
뭐야 왜 저쪽 가 있어?
<clears throat>
나 밀려서 들어간 줄 알았는데 앞으로 간 줄 알았네. 미안하다 상민아.
아니 아니.
이사 타워 이거 부술 수 있을까?
어, 최대한 때려보면은.
부수진 못해?
어차피 지금은 그렇다 쳐도 조금 시간 지나면 그냥
아,
겨우 얻었겠지?
고기방패 되는 거지 나는. <laughs>
음.
에이디 에이디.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Good.
난 제약 같은 거.
아니, 나 왜 보이냐 시야가?
아, 쉴드가 없어, 삽니다.
눈덩이 맞은 거 아니야? 절대 시야 오메가 없고.
뭐 맞았지? 아, 눈덩이 맞았네. 아니, 아닌데? 이건 나중에 맞은 눈덩인데.
트팩
트팩 궁 썼어?
안 썼어, 안 썼어.
아, 안 썼어.
어, 안 썼는데?
야, 아칼리 카운터가 트팩이긴 해.
존나 아프네 그거보다.
전쟁은 시작이면 내 상처는 끝나.
어, 뭐야, 왜 이렇게
들어간다.
루시오 딜 존나 잘 넣는다.
고기 방패! 진짜 난 고기 방패다.
아이고.
위에, 위에부터, 위에부터.
빠져.
탈진이야, 공.
아이고, 너무 못 싸웠는데?
어, 나 평타한테 잘못 쳤어. 트필 때렸어야 되는데.
분노는 터뜨리는 게 아니야.
돈을 많이 들고 있긴 했는데.
요네만 좀 보면 될 듯? 딜 어차피 없어, 요네 말고.
어, 맞아.
아, 궁이 없어서 좀 아쉬웠어.
요네만 있어.
죽는 쪽보다
요네만 좀 집중적으로 좀 보면
아,
죽이는
돼.
궁 있었으면 한번 우윤에 뺄 수 있었는데.
쪽이 되어야지.
어, 있다 있다 있다.
안 깎게?
어, 국 받았다, 진짜니까.
지금쯤! 어,
여기.
간다? 아, 안 맞네?
내 인생의 주인은 바로 나야. 누구도 뭐라 할 수 없지.
나이스 러시. 아, 까비.
아이고. 나이스 공?
슬로우. 내가 진짜.
나이스 탈진.
탈진 두 개 있어가지고 지금. 근데 뒤져야지.
날 막겠다고? 뭐, 용기는 가슴이네.
아우, 나 쉴드 없었다, 문제.
아, 나, 나 처형이야, 처형. 아니.
별거 아니네.
와, 이거 아프기 전에?
타워, 타워, 타워.
아, 아이고.
그렇지.
이거 하나 잡겠다고 밀고.
제발 서영, 시, 서영, 아, 이씨, 서영 안 되겠다. 나왔어, 또 언제 나왔어.
마법도 좋은 건
아유.
아, 까비.
<clears throat>
시련을 막을 수 없.
어, 궁을 써? 진영 궁 없음. 음,
유치아 썼다, 유치아.
이거 하나는 가야 되겠다.
트페도
공을 뭐 와 시야 밝히려고 쓰냐. 여기 둘?
이제 몸이 좀 풀리네.
나 정화 십오 초.
<clears throat> 간다 이거? 아, 안되겠다, 안되겠다. 어, 보자, 해보자. 나이스 궁.
아유, 어, 나이스.
아우 나이스.
어, 나이스 명중.
이건 좀 아니었나?
나 명중시킬
어,
<laughs>
줄 알았는데 밀려 미끄러졌네.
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난 이런 상황에서
오기가 밀치려고 한 거였는데.
야, 저 골카다 봐줘, 석준이. 아이고. 간다.
이겼다. 이겼어.
이겼다, 또 이겼다.
였다.
아 진짜 오랜만에 된다 그거. 야, 선생님 이거 녹화하셨어요?
이젠 누구의 지시도 받지 않아.
네, 녹화했는데요.
아, 저 드디어 컨텐츠가 업로드 되는구나. 아저씨 일 좀 해요.